음, 왜 로또 우연치 않게 사니까 됐다 그랬어. 매일 사시는 분이 아니고 둘 다 우연치 않게 산 거예요.
음, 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그거이지 않을까요?
어,
자동일까요? 수동일까요?
어, 두 분 다
이제 사람들이 이제 나중에 좀 대박이 터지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있죠. 진짜.
음,
어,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는 로또를 맞은 일 등을 당첨된 사람을 두 사람을 만나게 됐어.
오,
뭐, 한 사람은 이제 손님으로 왔었고, 한 사람은 이제 구술하게 된 가정인데, 한 사람은 한 삼십억을 맞으셨고, 한 사람은 한 십삼억 정도를 맞으셨댔어요.
어,
아, 근데 아무리 쳐다봐도 그런 거 있잖아. 아이, 초년에는 고생을 엄청나게 많이 했을 것 같은데, 아이, 어떤 조상이 돌보셔가지고 이분이 그냥, 어, 로또에 당첨이 됐을까?
음,
어, 그래서 그 사람을 굉장히 막 뚫어져라고 이렇게 한번 봐봤어. 유심히 이렇게 뜯어보니까는 얼굴이 코 있는 데서부터 하관이 너무 좋은 거야.
어,
되게 웃기는 게 코 바로 옆에 점이 약간 하나 있었어요.
음,
코 있는데 점이 아니고 코 옆에 살짝 있는데 그게 이제 사십 대 넘으면서 이분이 대박이 한번 터지는 점인 거야.
네,
근데 신기하게 그 점에 검은 털이 이렇게 하나가 길게 나와서, 근데 보기에는 진짜 조금 안 좋아 보이는데 유난히 그 털이 되게 길어. 그래서 너무 좀 신기하기도 했지만은, 아, 저 점이 저 사람한테는 엄청난 복점이었구나. 사실 이제 이마가 굉장히 좁으세요. 어, 좁고 여기에 주름이 이제 있으니까는 부모 덕은 사실은 없어. 그리고 이 콧날이 여기가 굉장히 죽어 있어, 여기가.
음,
근데 콧볼이 있는 데가 되게 도톰한 거야. 그래서 아, 한 방은 대박은 쳤구나 하는 이제 생각을 했는데, 어, 부모하고 굉장히 인연이 빨리 끝났고 아버님이 일찍 돌아가셨어요.
어,
그리고 집안에 약간 보면은 형제분들도 좀 일찍 가신 분이 많이 있고 안 좋게 가신 분이 있어. 근데 그 점이 코 옆에, 콧볼 옆에 있는 그 점 하나가 진짜 삼십억 대박을 쳤더라고.
어,
근데 중국집 하시는 분이었어요. 중국집 하시는 분.
음,
근데 지금은 이제 뭐, 어, 중국집은 따님한테 주고 이분은 이제 약간 배달, 어, 그때 당시 이제 배달업을 이제 여셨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
음,
근데 그런 분을 한번 봤고, 하나는 이제 젊은 삼십 대 서른셋이었나 여섯이었나? 아니, 삼십 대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한 사 년, 오 년 전의 일이었으니까.
음,
여자가, 어, 십삼억에 이제 약간 복권에 맞았어.
네,
그래가지고 시댁하고 뭐 친정 쪽에 이제 형제분들한테 일억씩 다 주고, 자기는 이제 뭐, 어, 아파트 그 대출금 갚고 나머지 돈을 이제 운영을 한다고 하는데, 그 증저 증상이 하나 일어난 게 신랑이 이 등에 한번 당첨이 됐어.
아, 어,
그리고 이인은 일 등에 당첨이 된 거야.
음,
그러니까 엄청나게 그 운기가 들어오는 시기였잖아요.
네,
근데 눈이 되게 예쁘게 생겼어.
눈이 뭐 쌍꺼풀 주고 막 커서 예쁜 게 아니라 쌍꺼풀은 약간 없는 눈인데 눈동자가 굉장히 맑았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내가 그래서 아, 이것 때문에 어, 이 운기가 한번 터졌구나, 돈이. 근데 이분은 초년에 왔잖아요. 그래서 눈은 초년에 오는 거고 코 밑으로 하관은 말년에 오는 거야.
음,
그래서 지금 막 내가 운이 안 풀리고 고생한다 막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사람은 대박이 한 번은 터져.
음,
언제냐가 중요한 거야. 초년에 오느냐 말년에 오느냐.
음,
근데 제가 볼 때는 말년에 오는 게 더 좋아요.
음,
지금 만약에 내가 대박이 안 터졌다 생각하면은 거울 한번 보셔. 아, 콧망울이 내가 좋은가, 턱이 잘 서 있나 한번 보시면은 잘 서 있다 그러면은 기대하세요.
어허,
어, 한 번의 대박은 무조건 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거울 한번 보시고 항상 많이 웃으세요. 그럼 운기가 조금 더 빨리 도니까는 뭐 운기 좋으면 로또 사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왜 로또 우연치 않게 사니까 됐다 그랬어. 매일 사시는 분이 아니고 둘 다 우연치 않게 산 거예요.
음, 어,
남자분은 조상꿈을 꾸신 거고 이분은 그냥 어, 내가 뭐 약속이 있어서 나갔다 시간이 남아서 산 거야.
음.
근데 된 거예요. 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그거이지 않을까요? 자동일까요? 수동일까요?
어, 두 분 다 사실은 자동이에요.
아, 어.
어, 수동으로 하신 건 아니고, 그래서 저도 한번 사봤는데, 아, 안 되더라고. 어, 아직 저는 그런 운기가 안 왔나 봐요. 저도 한번 대박을 꿈꾸면서 같이 꿈꿔요. 그리고 한번, 어, 대박이 나시면은 커피 한 잔 사세요. 감사합니다.